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예친 왕부에서 가지고 온 귀중품은 별도로 있지 않소이다. 2월 초에 군사들이 몰려와서 아무것도 남기지 않고 모두 다 흩어서 가지고 갔기 때문에 가지고 나온 물건이란 애초에 없다오. 그러자 퉁기야의 얼굴에 뜬금없는 분기가 폭발하기 시작했다. 말뜻을 못 알아듣는 거야? 아니면 못 알아듣는 척 하는 거야? 그러고서는 한동안 성난 눈으로 애숙을 빤히 바라다 보았다. 퉁퉁한 얼굴에 치솟아 찢어진 그녀의 눈이 맹수의 것처럼 험상궂은 느낌을 던졌다. 애숙이 조용하지만 단호한 어조로 말했다. 없는 물건이 믿지 않는다고 해서 갑자기 생기는 것은 아니지 않소이까? 조선국이 공주로서 분명히 말하는데 섭정왕 전하께서 주신 것이든 아니든 내게는 값나가는 폐물이 있지 않소. 퉁기야의 얼굴에 싸늘한 미소가 던졌다. 그리고는 마음을 바꾼 듯 애숙을 놓아주었다. 한번 해보자 이건데. 알겠다. 그만 돌아가라. 애숙은 비로소 한숨을 돌리며 피양구와 함께 처소로 돌아왔다. 웬일로 그날 밤에도 버로가 집에 들어왔다. 그리고 또다시 애숙의 처소에서 늦도록 대화를 나누다가 자고 나갔다. 아침이 되자 애숙은 은근한 걱정이 피어나기 시작했다. 왠지 모를 불안감이 엄습했다. 그러나 퉁기야는 아침 밥상머리에서 까다롭게 굴지 않았다. 전날처럼 애숙을 나무라고 하지도 않았다. 어쩌면 이것으로 더는 애숙을 괴롭히지 않을 것이라는 막연한 기대감마저 들게 했다. 점심때가 다 되어 갈 무렵이었다. 애숙은 연경에 왔을 때 하란을 통해 구한 한시 시첩을 펼쳐놓고 오랜만에 시심에 빠져 있었다. 안채에 갔던 피양구가 방문을 열고 홀래불떡 달려들어왔다. 큰일 났사옵니다. 무슨 일이냐? 부수리가 안채에서 채찍을 맞고 있사옵니다.
이게 무슨 소린가? 부술이가 채찍을 맞다니. 누구에게 왜 맞는다는 것이냐? 정부인 마님이 채찍을 잡고 계시옵니다. 이유는 모르겠사옵니다. 곧바로 달려갔다. 안채 큰 방 안에 부술이 엎드려 울고 있고 그 옆에 퉁기야가 짧은 가죽 채찍을 들고 서 있었다. 가혹한 채찍살에 살이 터졌던지 부술이 등이 피에 젖어 있었다. 애숙이 부술을 끌어안고 퉁기야를 올려다 보았다. 왜 이러는 것이요? 죄 없는 이 아이에게 왜 이렇게 가혹한 매질을 하는 것이오입니까? 퉁기야가 가소롭다는 듯한 표정으로 말했다. 인연이 안채 몰래 들어와서 도둑질을 했다. 내가 아끼는 그릇을 훔쳐갔다. 생트집이로구나. 퉁기야의 말을 듣는 순간 곧바로 알 수 있었다. 애숙이 부술을 부축하여 일어났다. 그리고 말했다. 지금 곧바로 내 처소를 뒤져서 대부인께서 원하는 것이 있다면 뭐든지 다 가져가시오. 그리고 나의 몸종은 나와 한 몸이나 다름없으니 앞으로 이 아이를 치시려거든 차라리 나를 치시오. 퉁기야는 뜻밖의 제안과 결기에 오리둥절해 있었고 부술은 불안한 얼굴로 애숙을 바라보았다. 애숙은 부술을 안고 곧바로 안채를 나와 문간채 초소로 돌아왔다. 머지않아 퉁기야가 세 명의 하녀들을 데리고 뒤따라왔다. 퉁기야는 하녀들을 시켜서 애숙이 처소를 가재뒤짐하기 시작했다. 한참을 뒤졌지만 특별히 탐을 낼 만한 물건이 없자 퉁기야의 얼굴에 실망이 가득 떠올랐다. 방을 뒤지던 하녀 하나가 침대 옆에 있던 더르건의 유품이 담긴 궤짝을 찾아들었다. 부술이 부상당한 몸을 하고도 달려가 궤짝을 빼앗았다. 이건 절대로 안 됩니다요. 애숙이 부술에게 얼른 말했다. 부술아, 저들이 원하는 것이라면 뭐든지 다 내줘라. 부술이 애숙을 바라보며 말했다. 이건 공주마마께서 생명처럼 아끼는 물건 아닙니까요? 맞다. 내가 아끼는 숙종왕 전하의 유품이긴 하다마는 그것 때문에 부술이 내가 또다시 매를 맞아서야 되겠느냐. 살다 보면 다 버려야 비로소 살 수 있을 때가 있는 법이다. 지금 우리는 그래야 한단다. 부술이 힘없는 표정으로 궤짝을 퉁기야의 하녀에게 넘겨주었다. 퉁기야가 뭐라고 투덜거리며 하녀들을 데리고 문간채를 나갔다.
채찍을 맞은 부술이 앙상한 뒷등은 여러 군데 터져 있었다. 애숙이 피양구가 구해온 약을 상처에 골고루 발랐다. 어쩌다가 나를 만나 네가 이토록 모진 고생을 하는구나. 입 밖으로 냈다가는 또다시 눈물 바람을 하게 될 것 같아서 애숙은 속으로만 되뇌었다. 어떻게든 살아야 한다. 애숙은 부술과 피양구를 불러 앉히고 다짐을 놓았다. 오늘 일은 일체 입 밖으로 내서는 안 된다. 특히 벌어 어르신께서 알게 해서는 안 되느니라. 알겠느냐? 어머님의 늙으신 몸 임령 땅에 계시는데 이 몸은 홀로 남편을 따라 서울로 간다네. 고개 돌려 가끔씩 어머님 계신 북촌을 바라보니 흰 구름 아래로 총산만이 저물어 가는구나. 신사 임당의 명시 음향참모를 읊조릴 때면 가슴이 미어진다. 그럼에도 애숙은 외로움이 사무칠 적에는 시를 찾는다. 시의 운율과 소종의 신년에 젖어드는 것 말고 망향의 시름을 달랠 더 좋은 길은 없다. 세월이 화살같이 흐르고 있었다. 짧고 잔인했던 그해 봄과 바람처럼 비껴가는 사각형 구조의 가옥 속에서 잠 못 들던 날이 더 많은 여름이 지나갔다. 자꾸만 하늘을 쳐다보게 되는 짧은 가을을 지나 겨울이 길게 이어지고 있었다. 퉁기야가 다시 애숙에게 패악을 부리는 일은 없었다. 그러나 그녀의 심술은 여전했다. 벌어가 집에 돌아와 애숙이 거처에 들었다가 가는 날에는 이런저런 티뜯기로 괴롭혔다. 그럴 적마다 애숙은 때로는 기지로 또 때로는 강단을 발휘하여 봉변을 모면하는 수밖에 다른 대책이 없었다. 벌어는 전쟁터로 나가 한 달 이상을 못 들어오는 때도 있지만 집으로 돌아오는 날이면 대개 애숙이 처소로 들었다. 얼적마다 애숙을 위한 크고 작은 선물을 빠뜨리지 않고 사들고 왔다. 애숙이 구해달라는 책도 잊지 않고 찾아서 갖고 왔다. 그는 타고난 무부였다. 처음엔 의무적으로만 그를 맞이할 뿐 살갑게 대하지 못했던 애숙은 차츰 그의 묵뚝뚝한 표정 속에 감추어진 깊은 정을 느끼게 되었다.
애숙은 어느새 벌호를 좀 더 편안하게 해줄 방도를 찾고 있는 자신의 변화가 신기로웠다. 세월이 흐르는 만큼 애숙도 달라지고 있었다. 이제는 일상영어 수준이 만조라면 어려움 없이 구사할 수 있게 되었고 벌호의 첩실들과도 자연스럽게 교류했다. 몽골 출신인 두 번째 첩을 포함하여 글을 제대로 모르는 그들은 자신들과 달리 학문을 많이 아는 조선국의 공주 애숙에 대해 소소히 외경심마저 갖는 눈치였다. 다만 종부인인 퉁기야만큼은 막내 네 번째 첩 애숙의 존재를 끝까지 경계했다. 그녀 역시 정신적으로 애숙을 지배할 수 없다는 것을 어쩔 수 없이 깨달은 모습이긴 했다. 하지만 하늘은 애숙의 안원을 오래 허용하지 않았다. 봄이 저만큼 서성거리는 2월 말 어느 날 전쟁터에 나갔던 벌호가 보름 만에 중환자가 되어 집으로 실려왔다. 그렇지 않아도 구릿빛이었던 벌호의 얼굴은 불과 며칠 사이에 다갈색으로 변해갔다. 애숙은 애가 탔다. 도르곤이 절명한 지 불과 한 해밖에 지나지 않았건만 어찌하여 환난이 또 오는가. 이제 조금씩 삶이 안정돼 가려고 하는 마당에 나더러 대체 어쩌라는 것인가. 왕진을 온 의사는 벌호의 병명을 간경화증으로 진맥해냈다. 애숙은 벌호를 살려야겠다고 생각했다. 어머니께서 여러 번 들은 기억을 살려 다슬기를 구해와서 말렸다. 말린 다슬기를 찐 시루에 넣고 진흙으로 봉한 다음 왕겨를 덮어 이래 밤낮을 태워 진액을 내린 다음 마시게 했다. 냄새가 워낙 역해서 환자가 잘 먹지 못했다. 어머니가 집안에 우환이 있을 적마다 하던 대로 애숙은 종화술을 떠놓고 간절히 기도하는 일도 게을리하지 않았다. 그러나 워낙 병이 깊었던 벌호는 3호를 채 넘기지 못하고 피골이 상접한 흉한 모습으로 숨을 거뒀다. 애숙은 절망을 견디지 못하여 다시 지쳐 쓰러지고 말았다. 장례가 끝나고 보름이 지나도록 애숙은 일어나지 못했다. 비몽사몽 흐릿해지는 의식을 부여잡고 있다가 깜빡 잠이 들 때면 이젠 그만 깨어나지 말았으면 좋겠다는 생각마저 들곤 했다.
4월이 되자 애숙이 다시 위탁할 곳이 정해졌다. 황궁은 벌어의 형제 중 안친왕이라고 불리는 동생 여로에게로 가라는 결정을 내렸다. 여로는 벌어의 집에 도로 내향했으므로 애숙도 얼굴을 알았다. 여로는 벌어와 달리 몸집이 무척 크고 후독하게 생긴 사람이었다. 겨우 정신을 좀 차리긴 했으나 애숙은 여전히 심신이 온전치 않았다. 벌어의 전통가옥 수오이 안에서 사는 사람들 가운데 애숙이 가장 먼저 떠나게 되었다. 처음 그 집에 들어왔을 때 모질게 굴던 퉁기야가 애숙이 처소를 찾았다. 그녀는 뜻밖으로 일전에 빼앗아갔던 섭정왕의 유품이 든 궤짝을 들고 와서 내밀었다. 이건 아무래도 그쪽이 갖는 것이 맞을 것 같아. 내심 포기하고 있었던 애숙은 반갑게 궤짝을 받아 가슴에 안았다. 그리고는 궤짝 뚜껑을 쓰다듬으며 퉁기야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표했다. 고맙습니다. 생각지도 않았는데 이 물건을 이리 돌려주시니 참으로 감사한 일입니다. 퉁기야는 애숙을 향해 처음으로 따뜻한 미소를 던졌다. 그동안 그녀가 고약하게 굴던 일들로 인해 도깨를 잃은 미처 사귀지 못해 남몰래 눈물 짓던 나날 켜켜이 쌓였던 미움이 한꺼번에 녹아내렸다. 퉁기야의 눈시울도 붉게 달아올랐다. 하여간 아프지 말고 잘 살아요. 그녀의 입에서 그런 인사를 받게 되리라고는 상상도 못했었다. 남편이 사랑을 받지도 못하면서 질투와 심술과 욕심으로 본복이 된 채 매일 다른 사람을 불편하게 만드는 일로 서일을 하는 퉁기야의 삶을 애숙은 진작부터 가엾게 여겨졌다. 건강하게 잘 지내시옵소서. 정중하게 고개를 숙였다. 사랑채 앞에 여러의 집에서 보낸 고다란 마차가 기다리고 있었다. 여러의 집은 황궁에서 그리 멀지 않은 곳 왕부들이 모여있는 본화가 마을에 있었다. 그 집은 벌어의 가옥과는 비교가 되지 않을 만큼 컸다. 26이 젊은 장씨였으나 전공을 크게 세워 안친왕 작위를 받은 범상치 않은 인물이라고 했다.